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에 우리 실장님 덕으로다가 예약이 너무 많아서 <laughs> 아주 점 보는 기계처럼 살았습니다. 아주 바쁘게 우리 실장 때문에 계속 본다 그러면 세상에 점심 먹을 시간도 안 주면서 그냥 빡빡하게 무리하게 우리 실장 때문에 미치겠어요. 아주 너무 많아요. 아주 그런 거 중에 좀 바쁘게 지냈는데, 이 바쁜 중에 유튜브를 보시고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한데 그 중에 이렇게 문제점이 많이 잡히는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뭐냐면 유튜브를 보고 다른 분들한테 점을 봤는데 이거 대도 안 하면 그냥 점이 안 나오면 안 나온다고 좀 그러세요. 무조건 이거는 신이다라고 하셔서 멀쩡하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뭐 식당 하시는 둘째 아드님도 그렇고 대학생 여자분도 그렇고 또 전기 그 에어컨 설치하시는 남자분도 그렇고 여러 사람이 왔는데 자기가 신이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정말 대도 안 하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어이상실을 했어. 그래서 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 그랬더니 대부분 사람들로다가 앉자마자 그런 소리를 했다. 그러면서 장황하게 신에 대해서 갈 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니 신이 왔으면 신이 온 무슨 증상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해도 아무런 증상이 없는 사람 보고 대도 안 하게끔 무조건 신이다. 그래서 너는 갈 길이 그것뿐이 없으니까 그거를 생각을 해라. 그리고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이 정말 며칠 고민해서 저한테 다시 보러 오시는 거야. 정말 제가 신입니까? 제가 제자를 갈 사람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아닌 분들은 아니라고 얘기를 좀 해주시고, 또 이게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한 인생에 있어서 인생을 걸었다가 정말 말도 아니게끔 갔다가 진짜 바보 되는 상황도 많이 벌어지는데 그분들 어떻게 책임지려고 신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신꽃을 내려준다고 본인들이 내려준다고 그렇게 자신을 하면서 만약에 신꽃 내려와서 본인이 제대로 다 못 불리고 신이 아니면 본인들이 책임질 거예요? 그것도 아니면서 무조건 신이라고 얘기하시는 거는 어떤 증상이 있고 어떤 것이 확실해 보였을 때는 신이라고 말씀하셔도 되지만 신까물이라고 해서 다 신받습니까? 그건 아닌데 차라리 제자분들 좀 말씀하시는데 좀 가려서 하시고 안 나오실 경우에는 정확하게 안 나온다고 말씀을 하세요. 대도 안 하게끔 무조건 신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는 싸잡아서 점쟁이들 이 제자들 다 포함해서 욕먹이는 일밖에 되지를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발 부탁이니 신도분들도 가자마자 무슨 신 얘기를 하시거나 나한테 무슨 증상이 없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 정말로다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본인이 자신감을 갖고 이 생각을 해보세요. 나한테 무슨 증상이 있거나 뭐 꿈으로 예지몽이 있었거나 아니면 남들을 보면은 예지하는 그 말씀이 나오거나, 신은 절대로다가 뭔 표적이 이시 내리시지 그냥 신입니다 해서 제자로다가 신굿을 하는 굿은 없고 그런 신도 없습니다. 그러니 제자분들도 제발 신중하게 말씀을 하시고 또 점 보러 오셔서 그 말로다가 우왕좌왕 막 불안해하시고 또 정말 무서워하시고 두려워하시고 막 그런 분들이 저한테 많이 왔어요. 근데 정말 그분들한테 제가 봤을 때는 하나 정말 그 일반인으로 살아가기에 바쁘신 분들인데 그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정말 제자로서의 부끄러운 일입니다. 한 번쯤이면 점을 보면 점으로다가 제자도 사람이니까 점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이해합니다. 그럼 안 나온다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무조건 그냥 제자의 갈 길로다가 당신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돼요. 그런 절망적인 얘기를 하지 마시라 이거죠. 당신네들도 제자로 가기에 얼마나 힘든 고통으로다가 그 길을 걸어왔는데 그 신이 아닌 분들한테 얼마나 더 고통을 주시려고 그런 말을 함부로다가 내뱉어서 그걸 갖다 장황하게 설명을 하고 복잡하게 머리로다가 생각을 가지게끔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제자라면 정확하게끔 뭔가 팩트 있게끔 점을 보시지 않으시려면 그냥 점이 안 나온다고 그냥 돌려보내세요. 그게 더 인간적으로 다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은 일이 아닙니까? 그러니 제발 그런 점사를 봐서라도 흔들리지도 마시고 또 그런 말씀을 하시는 제자분들 정말 아닌 건 아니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운 짓 하지 마시고요. 응? 아니면 아니다고 점사가 안 나온다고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그러니 이제 저한테 찾아오신 분들 많이 놀라신 것도 많았는데 다 아니라고 해서 제가 일반적으로다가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게 맞습니다라고 했으니까 그 말 믿으시고요. 열심히 사시면 되는 거고, 조금 아픈 시기가 오는 거는 누구나 사람은 살다 보면 아픈 시기가 옵니다. 뭐 진짜 신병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아픈, 그 잠깐 아픈 걸로 다 끝나지 않아요. 신병 자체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그 신병 자체는 굉장히 그 병원에 가서도 어떤 병명이라고 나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신병 자체하고 일반 병하고 틀려요. 그래서 뭐 관절이 조금 아프고 머리가 조금 아프고 이런 것들은 신병하고의 그 관계가 좀 멀게끔 생각을 하셔야지, 그런 증상이 있어서 그게 신병이 돼서 그걸 신을 받아야 된다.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제발 그런 거에 헷갈려 하지 마시고 그런 시기가 오면 병원에 가셔서 치료받으시면 되고 그런 거에 현혹하지 말고 내 삶에 있어서 내 직장에 있어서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요. 그런 얘기에 자꾸 흔들리시는 것이 저 하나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 싶은 게 혹시 본인한테 하는 일에 있어서 자신감이 없거나 아니면 그런 본인이 그런 그것들이 아닌가 하는 의심의 마음에서부터 자꾸 흔들리는 마음에 점을 보면 그런 얘기로다가 흔들리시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자존감, 자신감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점점 너무 지나치신 자만감은 뭐 삶의 약이 독이 되지만 너무 자신감이 없으셔서 그런 말에 현혹이 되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하시니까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본인한테 좀 칭찬도 해주시고 자신감도 갖고 자존감도 높이고 그런 것들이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 그런 걸로다가 한 번은 본인한테 되돌아보면서 생각을 해보시고 점을 보더라도 참조를 하셔서 들을 말과 안 들을 말을 정확하게 구분지어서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다.